안녕하세요, 오버리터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미국에서 Firebrand Loose Cannon 머플러, RSD의 open air cleaner, Vance&Hines의 FP3 Fuel Pak 매핑기를 직구를 했는데요. 오늘은 흡배기의 매핑까지 전부 마쳤으니 주행간의 배기음이 어떤지 알아보기 위해 북악 스카이웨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는 인왕 스카이웨이에서 시작해서 중간에 북악 스카이웨이로 갈아타고 성북동까지 갔다가 오늘의 목적지인 북악 팔각정으로 향할 예정입니다. 가는 중간에 경찰 쌀카를 만나서 뜻밖의 대열주행을 했습니다. 오랜만에 대열을 지어서 달려보니 감회가 새롭네요. 옛날 생각이 많이 났습니다. 도심에서 대열이 흐트러지면은 혼자 뒤처지거나 신호에 끊기기 때문에 3명의 합이 잘 맞아야 하고요. 북악 스카이웨이에 온 걸 보니 단속 겸 주행 연습을 하러 오신 듯 하네요. 자, 오늘의 목적지인 팔각정에 도착했습니다. 오면 꼭 들르는 곳이 있죠. 저는 항상 바로 앞 편의점에서 음료수를 하나 사들고 팔각정에 올라갑니다.
안녕히 가세요.
꽃샘추위가 물러가고 완전히 봄이 되었습니다. 다들 안전하게 riding 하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